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 향한 유일한 기쁨, 우리에게 예수님을 사랑의 선물로 보내셨죠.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 향한 유일한 소망, 우리에게 예수님을 구원의 선물로 보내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 향한 유일한 기쁨. 우리에게 예수님은 사랑의 선물로 보내셨죠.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 향한 유일한 소망. 우리에게 예수님은 구원의 선물로 보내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누구예요? 네, 하나님 나라의 소금과 빛의 자녀들이에요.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지요. 우리 전사님과 두 손 모아 기도하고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마음 모아 귀를 쫑긋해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생각 주머니를 지켜주세요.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이야기 제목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해요. 한 번 더 전사님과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일까요? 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사님과 함께 한 소절씩 따라서 읽어보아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수원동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성탄절 크리스마스예요. 아주 아주 기쁜 날인데 누가 이 세상에 오신 날일까요? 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그럼 누가 축하받아야 될까요? 산타클로스? 아니죠. 바로 예수님이 축하받으셔야 해요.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아기로 오신 예수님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참 잘했습니다. 아주 오래전 유대 나라에 이사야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이사야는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야 하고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 그 말씀은 아주 오래전에 이야기하였어요. 사랑하는 이사야야, 사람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기에 하나님의 아들, 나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낼 것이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실 거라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우리 사람들의 첫 번째 아빠, 엄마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벌을 받을 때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처녀는 우리 친구들 무엇이죠? 네, 결혼하지 않는 여자를 말해요. 처녀는 혼자 아이를 낳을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저사 한 이십 분만 저 좀 도와줄 수 있어요?
그 아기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래요. 평강의 왕이래요. 하나님이 사람의 아기로 오신대요. 이분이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오늘 태어나신 예수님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그대로 기록해 놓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처녀의 몸을 통해 사람의 아기로 오신대요. 그 말씀이 언제 이루어졌을까요? 네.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때부터 칠백 년이 더 지나서 이루어졌어요. 지금으로부터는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인 아주 아주 옛날이에요. 유대 땅 나사렛이란 마을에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요셉이라는 청년과 결혼하기로 약속되어 있는 처녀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와 말했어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고 낳게 될 것이다. 그 말대로 마리아는 태중에 아기를 갖게 되었어요. 약혼자 요셉은 마리아가 어떻게 아기를 갖게 된 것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민이 되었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런데 친구들, 요셉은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소문내지 않고 조용히 마리아와 헤어지려고 했어요.
그러한 요셉에게 마리아를 찾아갔던 천사가 가브리엘이 나타났어요. 다윗의 자손인 요셉아, 마리아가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했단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요셉은 천사가 말해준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어요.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잘 돌봐주었어요. 그리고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갔을 때 마리아는 그곳에서 아기를 응애 낳았답니다. 바로 그 아이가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사랑하는 수원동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에 오셨어요. 누구를 위해 오셨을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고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기쁘지요. 사랑하는 수원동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러 하나님의 아들이 아기로 오신 날이에요. 하늘의 천사들도 기뻐하고 땅의 모든 사람이 기뻐하는 날이에요. 사랑하는 수원동부 유치부 친구들, 전사님과 함께 정말 함께 기뻐하며 큰 목소리를 한번 외쳐볼까요? 아기 예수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정말 기뻐요. 참 잘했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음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아까 뭐 석기시험이랑 공기계신이랑 신년 뭐 되냐 그런 멤버들 그런 멤버들은 뭐 그냥 바로 세워도 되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오늘 우리는 정말 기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새해에 만나야 되겠어요.
그냥 바로 적응 적응
다음 주에 또 멋진 모습으로 만나요.
없이.
안녕.
언제 말씀하셨어요?
<laughs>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